소규모, 뭐 소 같으면은 한 1, 20두, 돼지 같으면은 한 500두 미만에는 어느 정도 가능하겠지 모르겠지만 지금처럼 뭐 축사 환경이 이런 상황에서는 저는 거의 다 불가능하다. 농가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두 번째는 우리가 축산을 바라보는 이게 물론 냄새도 있지만 사회적인 부분에서 심각성을 많이 가져왔다. 뭐냐면은 구제역이나 AI에 의한 살처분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각, 경제적인 손실, 과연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이 땅에 축산이 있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빨리 해소하는 그런 방향이 우리 축산인들의 또 몫이지만 정부의 역할도 저는 크다 생각합니다. 왜? 정부에서 구제역 백신이라든지 그 백신이 정확했다면은 과연 이런 결과를 가져왔겠느냐 하는 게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우리 축산 농가도 그렇지만 정부에서도 저는 같이 가야 되지 않나. 그래서 이 사회적 심각성을 빨리 해소를 시키면서 악취에 따른 문제점을 가져가야 된다는데, 지금 우리 사랑할까 뭘까 책을 적은 우리 황윤 감독께서 지금 채식주의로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부분, 또 유명하다 할 수 있는 뭐 우리 황교익 우리 맛칼럼니스트는 오늘 조금 더 얘기했지만 소 같은 경우에 돼지 같은 경우에 왜 등급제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주장이고, 소를 왜 23개월만 하면 되는데 31개월을 먹여서 해야 되느냐, 또 돼지 같은 경우에 그 공장식 축사를 해서 왜 냄새를 풍미해서 해야 되느냐, 이런 식으로 축산을 매도하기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해소하는 저희들의 역할도 상당히 크다. 그래서 저희들 수요일 날 우리 축산단체에서는 그분들하고 한바탕 싸웁니다. 그래서 우리 아마 신용화 재단 이사장께서도 이분에서 사과도 하고 했는데, 어떻든 사회적인 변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도 이 축산 환경에 대해서 좀 많은 전문가들은 저희들도 교육을 받아야 되겠다 저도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R&D 사업으로 좀 구축을 해서 지금 우선적인 사업이 하는 게 아닌 게 아니고 영구적으로 소, 돼지, 그것도 조금 세부적으로 분할을 해서 축산 같으면 닭과 우리 가금류와 소, 돼지에 대해서 조금 더 분할하는 부분이 필요하다. 왜? 돼지는 어떻게 초식 동물이지만, 소는 초식 동물인데 돼지는 잡식 동물이기 때문에 여지가지 냄새 풍기는 건 틀리다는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일률 보편적으로 똑같이 가는 거는 맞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해주시면 좋겠고요. 아까 우리 지도사님께서 했던 자료 중에서 액상을 지금 안 해온 액상에 대해서 기계적인 장치가 좀 필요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우리 양돈장에서도 많이 하는데 지금 음수 투약기로 그런 액상을 공급하는데 상당히 문제점 해결할 수 있는 액상에 대한 공급에 대한 음수 투약기 개발도 조금 더 필요하지 않느냐 그런 거 말씀드리면서 저희들이 차후에도 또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는 저도 한번 우리 협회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또 말씀드리면서 좋은 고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